YTN 건강수첩 이 시간 진행의 치과의사 류성용 원장입니다.
치과의사 유성룡입니다. 오늘은 입냄새를 줄이기 위한 식이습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입냄새는 가스 형태의 휘발성 황화합물이 호흡을 할 때 입 밖으로 배출됨으로써 많이 발생됩니다. 첫째, 고기, 마늘, 양파, 계란, 우유, 겨자 등의 구취 유발 휘발성 황화합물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둘째, 치즈, 와인, 맥주 같은 발효식품에도 구취 유발 휘발성 황화합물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치의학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와인과 치즈 안주는 구취 유발을 상승시키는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셋째, 담배나 술 등은 입에 침이 마르는 구강 건조증을 악화시켜 입냄새를 유발시킵니다. 마지막으로 특히 아침에 입냄새가 많이 난다고 호소하는 분들은 아침 식사는 반드시 챙겨 먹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밥을 먹으면 입속과 장기에 존재하는 구취 유발하는 휘발성 황화합물의 60에서 70%가 씻겨내려가 감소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입냄새가 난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아침 식사보다도 칫솔질을 더 열심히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잘못된 상식입니다. 이렇듯 아침을 굶는 습관은 구취 유발을 더욱 가속화시키기 때문에 입냄새를 줄이기 위해 아침에 칫솔질을 하는 것보다도 아침 끼니를 거르지 않는 것이 오히려 입냄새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YTN 건강수첩 지금까지 류성용 원장이었습니다.